막 돌려도 돌려도 안 떨어집니다. 이렇게 딱 붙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더 잘 됩니다. 자, 제가 오랜만에 차 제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고충전 맥세이프 거치대 메이튼 거. 네, 요즘 휴대폰 거치대 많이 구입하시고 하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다이소 거나 좀 싼 거를 써봤는데 그렇게 오래 못 가더라고요. 그렇게 품질도 좋지 못하고. 그래가지고 조금 가격대가 있는 거치대를 살까 했던 와중에 딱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. 메이튼에서. 구성품은 맥세이프 거치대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송풍구에 집어넣는, 그 다음에 거치대, 그 다음에 여기 휴대폰 이제 케이스에 붙일, 네, 자석 같은 거, 맥세이프 자석, 그 다음에 이렇게 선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도 있고요. 고충 맥세이프 거치대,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. 일단은 까볼게요. 오, 헉, 뭔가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. 한번 벗겨볼게요. 오, 길쭉하네요. 한 1m? 1m 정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만 보여드립니다. 자력 셉니다. 잘 안 떼져요. 돌려도 아무리 돌려도 안 떨어져요. 물론 휴대폰을 붙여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절대 안 떨어지고요. 네, 이 정도입니다. 아, 더 이쁜 것 같은데 오히려? <laughs> 솔직히 아닌가? 아, 좋다. 일단은 힘이 엄청 세고요. 이게 이제 덜컹덜컹 거린다 생각했는데 What? 막 돌려도 돌려도 안 떨어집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서 아우, 안 떨어져. 안 떨어져. 이게, 아우, 이게 쳐도 안 떨어집니다. 진짜 센 것 같아. 제가 다이소를 정말 좋아하는데 다이소에 있는 맥세이프 그 충전기? 그거보다 훨씬 자력이 강하네요. 게임이 안 되네. 이 정도면 솔직히 떨어지거든요? 근데 안 떨어져. 절대로. 와, 얼마나 세게. 와, 진짜 세다. 진짜 이 정도면 떨어질 가능성이 없어 보일 정도로 강합니다. 일단 그러면 일단 선풍기에다가 한번 부착해 볼게요. 자, 일단은 여기 USB 꽂아주고요. 꽂아주고 여기 보시면 돌리는 데가 있습니다. 이게 돌리면 후크 같은 게 이게 나옵니다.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렇지 두 손으로 하면 더 빨라요. 두 손으로 끝까지 일단 뺍니다. 빼시고 이제 딱 멈춰요. 일단 스포티지는 송풍구가 약간 세로로 길게 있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조금 힘들긴 해요. 선택지가 조금 없어요. 이쪽 아니면 오른쪽 아니면 여기 왼쪽에다가 여기다 걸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한번 시도해봤는데 이걸 반대로 하니까 다 되더라고요. 근데 대신에 버튼 하나를 조금 포기를 해야 됩니다. 맵을 못 눌러요. 근데 공조장치 이거는 그냥 상관없는데 이제 지도 들어갈 때 조금, 자, 여기 보시면 입니다. 맵은 솔직히 잘 안 들어가지고 어차피 이 터치 스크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상관없다. 어차피 공조장치에 이 에어컨 이걸 어차피 많이 만지기 때문에 상관은 없다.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걸고 돌리면서 이제 맞춰줍니다. 딱 맞게 맞을 때까지 돌리면 네, 고정이 잘 됐죠. 아우, 좋아. 안 빠져. 잘 됐습니다. 이제 돌려준 다음에 집어 넣다. 넣었고 이제 조여줍니다. 잘 조여줘요. 자, 여기다가 잘 조여주시는데 만약에 고정을 할 거면 꽉 조이시고, 아니면 나는 조금 움직일 거다, 이렇게 움직일 거다 하시면 살짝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좀 헐렁거리지만 않게 너무 꽉 조이면 이게 움직이기가 힘드니까 살짝 조금 돌아갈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만 해주시면, 잘 조절해 주시면 네, 자유롭게 이렇게 <laughs> 완전 다 잘 돌아갑니다. 네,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. 충전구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. 꽂으시면 돼요.
하이. 그리고 평소에 만약에 충전 안 하시고 계신다 그러면 여기 위쪽에 보시면 해 모양이 있습니다. 누르시면 색깔이 바뀝니다. 총 8가지 색이라고 들었는데 예쁜 게 참 많아요. 이제 엠비언트 라이트 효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거 터치하면 터치가 완전 잘 먹혀요. 그러면 충전하고 있으면 딱 꺼집니다. 주행 중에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저는 이제 찐 사용 모드로 해볼게요. 왼쪽에다 달았죠. 아까는 이제 보기 좋기 위해서 오른쪽에 해봤는데 진짜 사용할 때는 여기다 왼쪽에다가 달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해서 위로 해주고 이제 줄을 연결하고 나면 티가 안 납니다. 운전석에서 이렇게 보시면 전혀 1도 티가 안 납니다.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고 연결되는 거 보셨어요? 빨리 초고속으로. 우와, 안 빠져. 일단 바로 1초 만에 바로 연결되는 모습. 무선 충전 맥세이프. 아마 각도에 따라서 여기다가 올리셔도 되고 여기다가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높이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딱 맞을 것 같아요. 가끔 휴대전화 이제 보거나 그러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메이튼의 맥세이프 휴대폰 거치대였습니다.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였고, 정말 제가 필요했었는데 맨날 다이소 거 사다가 맨날 실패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딱 어떻게 하시고 저한테 이렇게 제품을 협찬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밤이 되었는데요. 엠비언트 라이트, ambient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더 잘 됩니다. 너무 이쁘죠? 8가지 색. 개인적으로 빨간색 멋있네요. 이제 이거랑 스포티지랑 잘 어울립니다. 너무 이쁜데?
오, 아이, 따, 따. 반응 속도도 아주 좋네요. 이 무지개 색깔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충전을 한다. 그러면 바로 반응 속도 1초도 안 걸리죠? 진짜 빠르다. 막 해도 안 떨어지는 튼튼함.